제가 그걸 팰 수가 있을까요? 과연?
해야지. 제가 한 개만 시범으로 할게요.
응.
어떻게 하나요?
어? 어떻게 한 거야?
발딱 딛고.
오, 잘한다.
잘해.
오, 잘한다. 어, 이거 나 이거, 어, 이거 신발 그 명품 잘 못할 것 같은데?
안 해봤지? 안 해보면 하지 마. 안 해보면 힘들어.
엄마야. 엄마야.
안 해보면 힘듭니다.
그, 나도 해보고 싶어요.
해보시오.
나도 해보고 싶어요. 아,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넣는 거예요?
해보시오.
이, 이 도끼로?
네.
이렇게 해보겠습니다.
아유, 그게 그렇게 잘하긴 개뿔.
어, 잘하네요. 아, 저, 저도 잘하네요.
아니, 위에서 힘줘야 그게. 어? 저 내일 아침까지 못 갈 것 같아.
아, 저겼어요.
그게 어떻게 좀 <laughs> 귀여워.
잠깐만, 저기.
엄마, 어떻게 팔에 힘이, 어깨에 힘이 없다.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야, 귀엽다. 나 어떡해.
아, 잠깐만.
야, 나 처음 봤어. 도끼질 이렇게 잘하는 여자. 에이, 아니야.
아니야?
때릴 때 힘.
어떻게?
때릴 때 딱 이거. 그럼 명중을 못 하잖아. 때릴 때 어깨에다 힘주고. 아, 미친 황당.
어, 팔 조심하시고.
언니 이러고 치잖아.
어.
어떻게? 어떻게? 봐봐, 여기다 갖다 댔으면 여기를 치는 거야.
우와.
<laughs> 어, 미친다.
우와.
어떡해.
어, 나 잘할 수 있어요. 제가. 이렇게, 이렇게 쪼개는 거예요?
예.
하나만 줘보세요. 모범, 시범 좀 보이겠습니다. 제가 잘할 수 있죠?
파이팅.
파이팅. 어! 중간! 아깝다. 중간에, 중간.
중간 말고 앞에. 에헤이.
에헤이, 짜겠습니다.
앞에.
어!
에헤이.
힘이 갔어요.
아, 중앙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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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! 됐다, 됐다, 됐다.
와, 이거 봐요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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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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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나 했어!
어! 했어!
<laughs> 나 했어!
야, 이런 여자야?
야, 야, 나 이런 여자야.
야, 네 번 만에 했어.
했어. 봐봐. 봐봐요, 봐봐요. 자, 나 이런 사람이야.
<laughs> 안녕하세요.
뭐, 남, 남, 남자가 남.